성공적인 인생을 원한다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
저는 30대 초반에 사업에 실패하면서 인생이 그걸로 끝이 났어요. 그 후로 10년 동안 악몽 같은 삶을 살아야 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제 안에 성령이 안 계신 것을 인정하고 이 땅에서의 삶은 포기하더라도 천국을 포기할 수 없다는 심정으로 성경을 뒤져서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말해주는 말씀을 발견하고는 그 뒤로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지혜가 없어 인생이 폭망한 게 너무도 후회스러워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도 덧붙였어요. 그 후로 10여 년의 세월이 흘러서 성령께서 찾아와 주셨고 경이로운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 불치병을 치유하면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께서는 저에게 지혜와 지식을 많이 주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동안 저는 수십 권의 책을 쓰고 5,000개가 넘는 칼럼을 쓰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형통한 삶과 영혼을 위한 상담을 해주면서 수백 명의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사역을 하는 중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래요.